안녕하세요. 모던한의사 최민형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 틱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틱에 대해 찾아보면 아이의 틱 증상을 모른 채 무시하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미 몇 번 지적하고 혼냈어요. 괜찮을까요? 틱 증상을 지적하면 잠깐은 아이가 참을 수 있습니다. 부모님 눈에는 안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런데 틱 증상은 이렇게 참아서 고치는 게 아니에요. 아이는 사실 자기도 모르게 틱 증상을 하거든요. 내가 모르는 무의식적인 행동으로 지적받고 혼나면 아이는 스스로 뭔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면서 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결과적으로 틱 증상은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틱 증상은 모른 척 무시하는 게 좋습니다. 돌이켜보면 저도 어릴 적에 이런저런 운동 틱 증상들을 했던 것 같아요. 그 시절에는 틱에 대한 질환 개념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종종 지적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럼 어릴 적 마음에 내가 뭘 잘못했지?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왜 보기 싫지? 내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닌데? 나에게 문제가 있나? 아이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모른 척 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머리로는 이해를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걱정이 되거든요. 틱 증상이 더 심해지기 전에 빨리 잡아주고 싶어요. 처음에 틱 증상인지 모르고 혼내신 경우들도 많을 거예요. 그럴 수 있습니다. 부모님도 당연히 놀라고 걱정이 되다 보니 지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괜찮습니다. 자, 우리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? 먼저 아이의 틱 증상을 이해해야 합니다. 많은 아이들이 크면서 가벼운 틱 증상을 경험하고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. 심한 틱 증상은 치료하면 됩니다. 한약 치료부터 양약 치료까지 좋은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. 무엇보다 틱 증상은 지적하고 혼내서 고쳐지지 않습니다. 틱 증상이 생기는 이유는 타고난 유전자와 체질을 바탕으로 지금 아이에게 긴장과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입니다. 틱 증상을 지적하지 않는 것보다 아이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려면 먼저 부모님의 마음 상태가 중요합니다. 쉽지 않겠지만 걱정을 조금 비워야 합니다. 그런데 틱 증상에 대해 인터넷을 찾아보면 걱정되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. 당장 치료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. 저는 전문가 입장에서 이런 인터넷 정보들을 보면 왜 걱정을 더 만들지? 왜 최신 의학지견과 다른 이야기를 할까? 이런 의문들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인터넷 정보가 아니라 우리 아이의 마음과 상태가 중요합니다. 아이의 건강을 잘 아는 주치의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경과를 관찰하거나 필요하면 치료를 하고 부모님의 마음도 함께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의 틱 증상도 걱정이지만 사실 부모님의 마음도 참 힘들거든요. 아이에게 지적했던 게 신경 쓰인다면 다시 아이에게 잘 설명해 주세요. 처음에는 부모님이 잘 몰라서 혼내고 지적했다고 아이에게 괜찮다고 말해주세요. 아프거나 이상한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안심시켜 주세요. 제가 진료실에서 이렇게 아이에게 말해주면 아무래도 아이 마음이 편해지는지 틱 증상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. 초등 삼, 사학년 이상의 큰 아이들은 자신의 틱 증상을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아이에게 틱 증상이 보이면 하지 말라고 가볍게 말해주는 정도는 괜찮습니다. 혼내지는 마시고요.
이렇게 신경을 조금 덜 쓰다 보면 어느새 틱 증상은 저절로 사라집니다. 그리고 틱 증상에 영향을 주는 스트레스 요인을 관리해줘야 하는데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학원 스케줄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는 부모님이 많으실 거예요. 예를 들어 아이가 수학학원을 다니기 싫어하고 학원을 다니면서 틱 증상이 심해졌어요. 그럼 학원을 잠시 쉬는 것도 괜찮겠죠? 그런데 틱 증상이 있는 아이들 중에는 욕심이 많아서 다 하고 싶어하는 경우들이 꽤 있더라고요. 학원을 끊으면 뒤처질까봐 불안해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스케줄을 줄이는 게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다른 방법으로 긴장을 줄여야 하는데 신체 활동을 늘리면 좋습니다. 운동을 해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거예요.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. 운동 스케줄을 하나 더 늘리는 게 아니에요. 아이가 이미 좋아하는 익숙한 운동이 있으면 괜찮습니다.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새로운 운동 수업을 시작하면 오히려 긴장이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주말에 부모님 또는 친한 친구들과 함께 익숙한 장소에서 실컷 뛰어놀면 좋습니다. 제가 진료실에서 아이들을 만나보면 이렇게 뛰어놀면서 긴장을 줄이는 방법이 참 괜찮더라고요. 만약 스케줄을 유지하기로 결정했다면 체력 관리가 필요합니다. 욕심이 많고 긴장도가 높으면서 틱 증상이 있는 아이들은 수업을 열심히 듣고 참여하면서 더 많은 에너지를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스케줄을 끝내고 저녁 시간에 집에 오면 체력이 힘들어 틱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체력 보강 관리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 대해 알아볼게요. 틱 증상이 부모님 눈에만 띌 정도로 가벼운 편이 아니라 학교나 학원 선생님, 친구들이 알아차릴 정도이면 틱 증상을 줄이는 한의원 치료를 고려해보세요. 아이의 긴장도가 많이 높아져 일상생활이 평소보다 힘들어 보인다면 긴장을 줄이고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비염과 함께 나타나는 틱 증상은 비염 치료로 불편한 증상을 줄이면 틱 증상도 함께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치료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모던 한의사의 체질 면역은 유튜브, 인스타그램, 한의사 점 케이알 그리고 저의 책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모던한의사 최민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